침묵 하나로 세계 최강국 미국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월스트리트가 패닉에 빠졌고 백악관에서는 긴급회의가 열렸어요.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까지 실리콘밸리 거대 기업들이 모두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바로 삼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있었어요. 트럼프가 삼성에게 던진 황당한 요구, 그리고 그에 대한 한국의 전략적 침묵. 이것이 어떻게 미국 전체를 무릎 꿇게 만들었는지 오늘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랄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대단한 나라였다는 걸 말이죠. 2025년 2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트럼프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보조금을 받고 싶다면 지분을 내놔라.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의 시작이었어요. 특히 삼성전자를 겨냥한 발언이었죠. 여러분, 삼성이 미국에 얼마나 투자했는지 아세요? 무려 51조 원입니다. 텍사스 테일러 공장 하나에만 말이에요. 우리나라 1년 국방 예산의 85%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런데 트럼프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보조금을 주는 대신 회사 지분을 달라는 전례 없는 요구를 한 거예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3% 급락했고 반도체 업종 전체가 흔들렸어요. CNN은 긴급 뉴스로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트럼프의 파격 정책, 동맹국 기업 겨냥한 전례 없는 지분 요구 논란. BBC는 미국의 일방적 요구라고 비판했고 독일 언론은 아예 경제적 강탈이라고 표현했어요. 가장 놀라운 건 애플의 반응이었습니다. 애플 CEO가 비공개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거든요. 삼성 없이는 아이폰을 만들 수 없다. 이런 정책은 우리에게도 직격탄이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당사자인 삼성과 한국 정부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완전히 조용했습니다. 현재 내부 검토 중이며 성급한 발표는 없을 예정입니다. 한국 정부도 마찬가지였어요. 관련 부처와 협의 중이라는 원론적 답변만 반복했죠. 이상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즉각 반박하거나 해명했을 텐데 너무 조용한 거예요. 워싱턴 특파원들도 당황했습니다. 보통 이런 일이 터지면 바로 해명 전화가 오는데 한국 쪽에서 아무 연락이 없어서 다들 불안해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 침묵이 워싱턴에서는 완전히 다르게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이 투자를 철회할 수도 있다더라, 한국 정부가 미국 투자 전면 재검토 중이라더라. 처음에는 근거 없는 루머였어요. 하지만 소문의 확산 속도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텍사스 공화당 의원의 보좌관이 이렇게 말할 정도였거든요. 의원님이 삼성 철수 가능성을 심각하게 우려하고 계세요. 텍사스 선거구에 미치는 영향이 클 테니까요. 삼성 철수설이 퍼지자 실리콘밸리 전체가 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애플부터 살펴볼까요? 아이폰에 들어가는 메모리 칩의 70%를 삼성에서 공급받고 있어요. OLED 디스플레이는 80%가 삼성 제품이죠. 애플 내부 보고서에 이런 내용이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 기술 수준에서 삼성을 완전 대체하려면 최소 3년 이상 필요하다. 그마저도 품질 저하와 비용 상승은 불가피하다. 테슬라는 어땠을까요? 배터리 공급망의 80%가 삼성과 LG에 집중되어 있었어요. 삼성이 빠지면 전기차 생산 자체가 위험해지는 상황이었죠. 엔비디아는 더 심각했습니다. AI 칩의 핵심 부품인 고대역 메모리를 오직 삼성과 SK하이닉스에서만 만들 수 있거든요. 이런 우려가 주식시장에 즉각 반영됐습니다. 애플 주가 4% 급락, 테슬라 3% 하락, 엔비디아는 무려 5%나 떨어졌어요. 나스닥 지수는 이틀 연속 2%씩 폭락했습니다. 월스트리트 거대 투자은행들도 패닉에 빠졌어요. 골드만삭스는 삼성과 50억 달러 규모의 상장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는데 모든 게 불투명해졌다고 했습니다. JP모건은 200억 달러 대출 주관을 맡고 있었는데 예상 수수료만 5억 달러가 날아갈 위기에 처했어요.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유럽 각국이 삼성에게 러브콜을 보내기 시작한 거예요. 독일이 가장 먼저 움직였습니다. 독일 경제부 고위 관계자가 비공식 브리핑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삼성 같은 글로벌 기업을 언제든 환영한다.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 구체적인 조건까지 흘러나왔습니다. 15년간 법인세 50% 감면, 연구개발비 지원금 14조 원. 네덜란드 경제부 장관은 더 직설적이었어요. 유럽은 기업 친화적 환경을 제공한다. 정치적 압박 없이 순수하게 비즈니스에만 집중할 수 있는 곳이다. 이건 명백히 미국을 겨냥한 발언이었죠. 프랑스, 벨기에는 물론이고 심지어 멕시코까지 나섰습니다. 멕시코 경제부 장관이 한국 대사에게 이렇게 제안했대요. 멕시코는 미국과 인접하면서도 정치적 압박이 없다. 북미 자유무역협정 혜택도 받을 수 있다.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였어요. 멕시코에서 생산해서 미국으로 수출하면 관세도 없고 미국 정부의 지분 요구도 피할 수 있거든요. 싱가포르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리센룽 총리가 직접 삼성 CEO에게 친서를 보냈다는 소식까지 들려왔어요. 이런 상황에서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트럼프의 가장 가까운 측근들마저 이번 정책에 등을 돌리기 시작한 거예요. CNN이 특종을 터뜨렸습니다. 백악관 내부 분열, 삼성 정책 둘러싸고 격돌. 블링큰 국무장관이 NSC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런 중요한 정책을 왜 사전에 협의하지 않았나? 70년 동맹관계를 하루아침에 망칠 수는 없다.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도 마찬가지였어요. 한국은 우리의 핵심 동맹국이다. 안보 동맹을 경제적 이익으로 거래하는 건 위험한 발상이다.
재넷 옐런 재무장관의 반응은 더욱 격렬했다고 합니다. 이 정책은 경제학적으로 말이 안 된다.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기여하는 바를 제대로 파악했나? 미국 언론들도 본격적인 비판에 나섰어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가장 먼저 움직였습니다. 동맹국 약탈 정책, 시장경제 원칙 훼손이라는 강도 높은 사설을 게재했거든요. 뉴욕타임스는 트럼프의 위험한 도박이라고 비판했고, 워싱턴 포스트는 예측 불가능한 정책이 투자자 신뢰를 근본적으로 흔들고 있다고 경고했어요. 심지어 트럼프 지지 언론인 폭스뉴스조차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미국 우선주의는 좋지만 동맹국까지 적으로 만들 필요는 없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상황을 만든 한국의 진짜 힘이 무엇인지 아세요? 숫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한 총규모 294조 원, 한국이 미국에서 창출한 일자리 120만 개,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내는 세금 연간 47조 원. 294조 원이 어느 정도 규모인지 아세요? 한국 GDP의 13%에 해당합니다. 인구 5천만 명의 작은 나라가 세계 최강국 경제의 핵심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 내 외국인 직접 투자 순위에서 한국은 7위입니다. 위에 있는 나라들을 보세요. 영국, 일본, 캐나다, 네덜란드, 독일, 프랑스. 모두 한국보다 훨씬 큰 나라들이에요. 그런 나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요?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한국이 미국에 얼마나 많은 방위비를 내고 있는지 아세요? 2024년 기준 1조 4천억 원입니다. 주한미군 한 명당 한국이 부담하는 비용이 5천만 원이에요. 일본과 비교해볼까요? 주일미군은 5만 4천 명으로 주한미군의 거의 2배인데 일본이 내는 방위비 분담금은 겨우 2조 7천억 원이에요. 한 명당 부담액도 비슷한 수준이죠. 더 기가 막힌 건 일본은 미군 기지 임대료까지 받는다는 겁니다. 반면 한국은 용산기지, 평택기지 모두 무료로 제공했어요. 평택기지 건설에만 11조 원이 들었는데 한국이 92%를 부담했습니다. 이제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미국이 압박하면 한국이 즉각 반응했어요. 해명하고 양해를 구하고 타협점을 찾으려 했죠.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삼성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한국 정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 침묵이 오히려 미국을 압박했습니다. 정말 삼성이 떠날 수도 있겠구나라는 불안감을 심어준 거죠. 워싱턴의 한 로비스트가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상황이 역전된 것 같다. 미국이 삼성 눈치를 보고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정말 드문 일이다. 맞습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요구에 무조건 따르는 나라가 아니에요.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힘을 갖게 된 거죠. 삼성의 침묵 하나로 미국 전체가 흔들리고 월스트리트가 패닉에 빠지고 유럽이 모셔가려 하는 상황.
이보다 더 극적인 반전이 또 있을까요? 대한민국이 진정한 경제강국으로 우뚝 서는 역사적 순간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침묵만으로 세계 최강국을 무릎 꿇린 우리나라의 숨겨진 힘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런 한국의 변화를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빠르게 만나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